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스테이블 코인 생활 시리즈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도 깊이 파고 들어가 볼 텐데요. 오늘 주제는 암호화폐 프라이버시 기술입니다. 어, 좀 흥미로운 주제죠. 특히 믹서, 스텔스 주소, 그리고 영지식 증명, 이 제이케이피라고 불리는 기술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라이버시, 이거 정말 중요한 문제죠.
맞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블록체인이 기본적으로 모든 거래를 투명하게 공개하잖아요. 이게 장점이기도 한데 때로는 내 모든 금융 정보가 노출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프라이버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모든 게 다 보이니까요. 누가 얼마를 보냈고 잔액이 얼마인지까지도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프라이버시 기술들이 음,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를 좀 이해하고 또 각 기술마다 장점과 단점이 있을 텐데 그게 뭔지 그리고 왜 이게 중요한지 이걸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먼저 믹서부터 얘기해 보죠. 자료에서도 이걸 동전 섞기 기계에 비유했던데 이게 딱 와닿는 비유 같아요.
네, 아주 적절한 비유죠. 말 그대로 여러 사람의 코인을 음, 한 군데 모아서 팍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보낸 돈인지 알기 어렵게 만드는 그런 원리인 거죠. 입금하고 섞고 다시 출금하고.
맞습니다. 여러 거래가 뒤섞이니까 특정 입금이랑 특정 출금을 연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자금의 출처를 따라가는 걸 방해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떤 경우에 쓰이나요? 합법적인 경우도 있겠죠?
물론이죠. 예를 들어 뭐 프리랜서가 본인 수입 내역을 좀 비공개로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내가 기부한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을 때, 그럴 때 익명성을 위해서 쓸 수 있죠.
아, 그런 용도가 있군요.
근데 문제는 이게 해킹 자금이라든지 뭐 불법적인 자금을 세탁하는 데 악용될 소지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규제 당국의 주요 타겟이 되고 있죠.
아, 그래서 뉴스 같은 데서 믹서 서비스 제재 얘기가 나오는 거군요.
네, 맞아요. 실제로 많은 믹서들이 제재를 받거나 폐쇄됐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완벽하게 익명성을 보장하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섞어버리면 모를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입금된 시간이나 또 금액의 패턴 같은 걸 막 분석하면요. 어느 정도 추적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완벽한 방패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프라이버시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 법적인 위험도 크고 기술적으로도 한계가 있다. 이 말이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도 원리 이해가 목적이지 이걸 막 쓰라고 권장하는 건 절대 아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정말 조심해야 하는 기술입니다.
네, 확실히 리스크가 커 보입니다. 단순히 기술만 볼 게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을 꼭 고려해야겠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스텔스 주소는 어떤 건가요? 이건 일회용 택배 안심번호 같다고 하던데요.
네, 그 비유도 아주 좋아요. 스텔스 주소는 받을 때마다, 그러니까 거래마다 새로운 고유 주소를 생성하는 방식이에요.
아, 매번 주소가 바뀐다고요?
네, 보낼 때는 받는 사람의 공개된 정보, 보통 이제 공개 키 같은 거 이용해서 일회용 주소를 만들어서 보내고요. 받는 사람은 자기 개인 키로만 이 일회용 주소로 들어온 자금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겉으로 봐서는 누가 누구한테 보냈는지, 특히 받는 사람의 총 자산이 얼마인지 알기 어렵겠네요.
그렇죠. 이게 핵심입니다. 스텔스 주소는 특히 받는 사람의 프라이버시를 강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거래 내역이나 잔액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오, 그럼 이건 믹서보다는 좀 더 안전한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음, 상대적으로 믹서가 가진 그런 직접적인 법적 리스크는 덜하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도 한계는 있어요.
어떤 한계죠?
일단 매번 주소가 달라지니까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걸 관리하기가 좀 번거로울 수 있어요. 지갑 소프트웨어도 이걸 지원해야 하고요. 사용자 경험, 유엑스 측면에서 좀 불편할 수 있죠.
아, 관리가 복잡하겠네요.
그리고 이것 역시 자금 추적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규제 당국 입장에서는 좀 어, 감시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믹서처럼 막 자금 흐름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그런 강력한 기능이라기보다는
네, 맞아요. 믹서는 자금의 흐름 자체를 뒤섞는다면 스텔스 주소는 수신자의 상태, 그러니까 잔액이나 거래 내역 같은 정보를 보호하는 데 더 중점을 둔 좀 더 기본적인 프라이버시 기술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지식 증명, ZKP. 이게 요즘 정말 많이 언급되는 기술 같은데요. 자료에서는 신분증 전체 대신 성인 인증 도장만 보여주기 비유를 썼는데 와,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아요.
네, 그 비유가 제이케이피의 핵심 아이디어를 정말 잘 설명해 줍니다.
내 민감한 정보, 예를 들면 신분증 전체 정보는 공개하지 않으면서도 내가 성인이라는 사실만 딱 증명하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어떤 구체적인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도 그 정보가 특정 조건을 만족한다는 사실 자체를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기술이에요.
예를 들면 거래할 때 내 계좌에 돈이 얼마 있는지는 안 보여주면서 이 거래를 할 만큼 충분한 잔액이 있다는 것만 증명하는.
바로 그거죠. 그게 가능한 겁니다. 제트케이피의 진짜 대단한 점, 그 잠재력은 바로 이 지점에 있어요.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야 한다는 요구와 또 동시에 규제를 준수해야 한다는 요구. 이 두 가지가 때로는 충돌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제트케이피는 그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을 가능성을 제시한다는 거죠.
아, 프라이버시와 규제. 이 상충되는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예를 들어 Zcash 같은 프라이버시 코인은 거래 당사자나 금액 같은 세부 정보를 숨기는데 제트케이피를 직접적으로 사용하고요.
또 다른 예로는 이더리움 같은 블록체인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인 레이어 투 롤업에서도 쓰입니다.
롤업에서도요?
네, 롤업에서는 수많은 거래 데이터를 전부 블록체인에 올리는 대신 그 거래들이 모두 유효하다는 증명만 제트케이피를 이용해서 생성하고 블록체인에는 그 증명만 올리는 식으로 활용해요. 이러면 효율성이 높아지죠.
효율성이랑 프라이버시랑 또 연결이 되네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는 규제가 요구하는 조건, 예를 들어 이 자금은 불법적인 출처가 아니다 라는 사실만을 제트케이피로 증명하고 거래의 구체적인 내용 같은 민감 정보는 계속 비공개로 유지하는 시나리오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프라이버시와 규제 친화성의 접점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제트케이피의 매력입니다.
와, 정말 대단한 기술인데요. 그럼 단점은 없나요?
물론 아직 과제는 많습니다. 기술적으로 굉장히 복잡하고요. 이 증명을 생성하고 검증하는데 꽤 많은 연산 자원, 즉 비용과 시간이 들어요. 그리고 이걸 사용자들이 쉽게 쓸 수 있도록 만드는 사용자 경험, 유엑스 개선도 필요하고요. 아직은 좀 초기 단계 기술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아직 갈 길이 좀 남았지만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프라이버시 기술이 나아갈 미래 방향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세 가지 기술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믹서는 말 그대로 흔적을 섞어서 흐리는 것, 스텔스 주소는 받는 사람 정보를 가리는 것, 그리고 제이케이피는 내용은 숨기면서 필요한 사실만 증명하는 것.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핵심을 잘 짚으셨네요.
그럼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점들을 다시 한번 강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 블록체인은 투명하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프라이버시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
그렇죠. 투명성의 이면이죠.
둘째, 믹서는 효과는 있을지 몰라도 법적인 위험성이 매우 크니 사용에 신중해야 한다는 점.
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셋째, 스텔스 주소는 수신자 프라이버시 보호에는 유용한 기본적인 기술이지만 관리의 복잡성 같은 한계도 있다는 것.
맞아요. 기본적인 보호수단이죠.
그리고 넷째, 제이케이피는 아직 어렵고 비용도 들지만 프라이버시와 규제 사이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어, 미래지향적인 기술이라는 점, 이 정도가 되겠네요.
네, 아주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건 프라이버시 기술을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무조건 불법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 점도 중요하겠네요.
네, 온라인 세상에서 내 금융 정보를 보호하고 싶은 건 어쩌면 당연한 요구일 수 있잖아요. 합법적인 필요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떤 기술을 선택할지는 결국 목적에 따라 달라지겠죠.
목적에 따라서요?
네, 뭐 일반적인 수준의 보호가 필요하다면 스텔스 주소 같은 기능을 활용할 수 있을 거고, 앞으로 규제 환경에 더 잘 부합하면서도 프라이버시를 지키고 싶다면 지케이피 같은 기술이 점점 더 중요해질 겁니다.
그렇군요.
다만 이쪽 분야의 법이나 규제 환경은 계속 변하고 또 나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기술이든 사용할 때는 그 법적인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관련 규정을 꼭 확인하는 게 필수적이에요.
네, 규제 환경 변화를 계속 주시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이게 다 무슨 의미일까 생각해 보면 이런 기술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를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장점과 단점 그리고 위험성을 정확히 파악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이 프라이버시 기술들의 원리, 또 그 중요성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료에서도 이야기하듯이 중요한 건 투자 기교가 아니라 기술을 먼저 제대로 알고 이걸 어떻게 현명하게 활용할지 준비하는 자세겠죠.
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자료의 다음 내용과도 좀 연결되는 이야기입니다.
아, 어떤 질문인가요?
모든 것이 기록되는 이런 디지털 자산의 시대에 과연 우리의 사생활은 어디까지 보호될 수 있을까요? 프라이버시의 적절한 경계는 어디쯤일지, 그리고 기술 발전 속에서 우리에게 남겨진 어떤 숨쉴 공간은 무엇일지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볼 만한 질문이네요. 기술과 프라이버시의 경계, 앞으로 우리가 계속 고민해야 할 숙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